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박하게 돕는 부산재개발 12월 2주차 소식 말씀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릴 아레스는 자, 먼저 범천기지창 개발사업자 공모 소식입니다. 두 번째, 센텀 2지구 1-209 착공 소식입니다. 세 번째, 중동 5구역 공사계약이 체결됐다는 소식입니다. 어디하고? DL하고 했겠죠. DLENC하고. 자, 첫 번째, 범천기지창 개발사업자 공모 소식인데요. 자, 요거는 기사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자, 국제신문 기사고, 범천철도 차량기지 개발사업자 이번에는 정해질까? 주거용 비율을 30%보다 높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무슨 내용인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 범천기지창은 다 아시죠, 그죠? 범천기지창 이 부지를 코레일, 그러니까 한국철도공사겠죠. 코레일에서 100% 소유하고 있는 철도부지 땅이거든요. 이 부지가. 자, 여기를 오는 2027년까지 강서구 송정동으로 옮길 범천철도 차량기지 부지 개발과 관련해서 주거용지 비율을 기존의 30% 이내에서 30% 이상으로 늘리기로 했다라고 나온 내용입니다. 입지는 한번 말씀드리면은 다 아시겠지만은, 자, 여기거든요. 자, 여기가 서면입니다. 1호선, 2호선을 환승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서면역이고요. 그래서 2호선 따라서 한 코스 가면 부암역이죠, 그죠? 이 부암역 위에는 뭐가 있습니까? 지금 그 데시앙 한참 이제 분양하고 있죠, 그죠? 이제 완판 다 돼가는 것 같던데, 데시앙이 있고, 요 아래쪽으로는 여기 롯데캐슬 엘루체가 있고, 그죠? 요 바로 요 자리, 여기가 범천 철도 기지창입니다. 철도 기지창. 이 자리에요, 이 자리. 예. 요 위쪽으로는 그 이편한세상 서면 센트럴이라는 아파트가 있고요. 요 아래쪽으로는 이서센 아파트 아래쪽으로 여기가 범천 4구역이라는 재개발 구역이 있습니다. 그 바로 붙어서 범천 5구역이라는 재개발 아파트도 있습니다. 재개발 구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범천 5구역 바로 맞은편으로는 범천 경남 아파트라는, 예, 상업지 땅에 지어져 있는 약 1000세대급의 실물 아파트도 있습니다. 구축 아파트예요, 얘는요. 예. 요렇게 지금 이 주위에, 예, 간단하게 지금 입지를 소개해 드렸는데, 요 자리가 지금 범천 기지창인데, 얘가 2027년에 신항으로 이전하는 것으로 계획이 확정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여기는 뭘 하느냐? 여기 개발할 거거든요. 여기에 사실상 거의 뭐 100년 전부터 여기 범천 기지창이 있었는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 완전히 이쪽이 신암 쪽이거든요. 신암 쪽이 이 서면 쪽하고 완전히 단절돼 가지고, 예, 섬처럼 돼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그 신항으로 내보내고 여기를 개발을 하는데, 현재 나와 있는 개발 계획은 그런 겁니다. 예, 여기에 주거시설, 아파트죠. 아파트를 넣겠다. 그리고 상업시설을 넣겠다. 그리고 업무시설, 기업들이죠. 그죠? 그렇게 넣겠다. 그렇게 개발을 하겠다고 지금 계획이 나와 있는 단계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 개발 방식은 어떤 개발 방식인가 하면은, 예, 이 개발 사업자가 이 토지를 매입을 하는 거예요. 개발 사업자가 이 토지를 매입을 해서 자기들이 개발을 하는데, 그 개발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줬거든요. 가이드라인을. 처음에는 여기에 아파트를 9% 짓는 걸로 했었어요. 아니, 이 땅에 아파트를 9% 짓고 공공으로 좀 개발, 공공성을 강화해서 개발을 하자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면 공공 개발을 해야지. 민간 사업자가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하죠. 아무도 안 들었어요. 개발하라니까는. 아, 그러면 이게 수익성을 보장을 해주자. 그래야지 민간 사업자들이 들어와서 개발을 하겠지. 그래서 들어한 게, 그럼 여기에 이 부지에 아파트 30%, 이 부지의 30%는 아파트를 짓게 해줄게. 그리고 나머지 50%는 뭐, 그치, 또 기억이 안 난다. 30%는 아파트를 짓게 해주겠다. 처음에 어떻게 했는가 하면요. 예. <clears throat> 주거 30% 이내, 그리고 상업 및 업무지구 20% 이내, 그리고 공공시설 50% 이상, 요렇게 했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올해 5월 달에, 예, 그 여기에 들어올 개발 사업자 공모를 했는데 역시 아무도 안 들어왔죠. 아, 그거 가지고는 사업성이 안 나와요. 못하겠어요. 해가지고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번에는 이제 나온 안이, 그러면은 주거를, 예, 아파트를 짓는 걸 갖다가 전체 면적의 30% 이내가 아니라 30% 이상으로 해주겠다. 30% 이상 짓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결국은 이 부지에 거의 한 40%는 아파트 들어올 거예요. <laughs> 부지의 40%는 아파트가 들어오고, 예, 나머지 상업지역 좀 들어오고, 예, 그 다음에 공공시설 좀 들어오고, 아마 그렇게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거든요. 아파트를 지어야지 돈이 된다고, 결국은요. 개발 사업자 입장에서는 아파트를 지어야지 돈이 되는데, 아파트를 요만큼 요만큼 짓게 하니까는 아무도 안 들어오지. 그렇다 이만큼 짓게 해주니까 이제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게 언제 되느냐? 그게 언제 되느냐? 이제 내년도 로드맵이 나와 있는 게, 예, 결국 최종 확정을 이제 내년에, 예, 최종안을 만들고, 내년 상반기까지, 예, 최종안을 만들고 몇 프로로 조정을 할 건지, 예, 아파트를 몇 프로 짓게 해줄 건지, 그걸 갖다가 내년도 상반기까지 부산시하고도 협의하고 해서, 예, 코레일이 확정을 하고, 내년 하반기에 공모를 통해서 민간 사업자를 선정한다. 그리고 27년도 2분기에 협약을 체결한다. 그러면은 내후년도 뭐 5월달 즈음에 확실하게 협약을 체결한다. 그럼 계약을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계약을 하고 돈을 받아서 여기에 있는 이제 저 기지창은 신항으로 이사를 간다. 뭐 그런 계획인 것 같아요. 예. 자, 범천기지창 개발이 내년에는 좀 본격화되지 않겠는가. 결국 수익에 따라서 민간 기업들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는 수익성에 따라 좌우되기 때문에 그들에게 수익을 보장해 주지 않으면은 여기를 개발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결국 공공이 개발해야 되는데 결국 공적 자금이 또 나라 돈이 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나라 돈이 없거든 지금. <laughs> 그래서 민간을 활용해서 개발을 하겠다. 이런 플랜이죠. 이런 플랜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주거시설, 상업시설, 업무시설이 좀 조화롭게 들어오는 형태로 개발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말씀드려 보셨듯이 주거 비율을 얼마나 상향하느냐에 따라서 내년에 개발 사업자가 확정되느냐 안 되느냐가 달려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결국 여기가 지금 아파트가 뭐 한 30% 이상 거의 40%까지 아파트가 들어오고, 그죠? 그리고 나머지 상업시설이 들어오고 업무시설도 들어오고 공공시설도 들어오고 하면은, 네, 이쪽으로 이제 통하는 도로가 다 생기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죠? 지금은 다 막혀 있는데 이쪽에서 이렇게 서면 쪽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들이 바로 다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에 뚝 떨어져서 섬처럼 떨어져 있는 얘들이 가장 수혜를 보겠죠. 가장 수혜를 보겠죠. 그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쪽으로 갈 일은 별로 없지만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상당히 가야 할 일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쪽에 도로가 이렇게 나게 된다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훨씬, 수혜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가장 수혜 단지로 볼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여기는 범천 4구역이 되지 않겠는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위에 있는 어반센터 데시앙이나 봄, 여름, 가을, 겨울 4차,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로데캐슬 엘루체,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편한세상 서면센트럴, 그리고 범천 경남 아파트, 뭐 다 수혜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에 있는 범천 4구역 재개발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얘가 가장 세대수가 큰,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 7년 뒤에 이제 새 아파트로 짠하고 나올 거니까. 네. 얘는 참고로 지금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고 있는데 내일까지가 마감이에요. 이제 내일까지 조합원 분양 신청 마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목에서 범천 4구역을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겠죠. 자, 범천 4구역 재개발. 간단하게, 예, 여기는 조합 숫자가 1000명이 안 됩니다. 950명. 전체 건립 세대수는 2200세대. 예, 사업성 좋아요. 여기는 사업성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사업성 좋고, 조합 분양가는 84 타입이 한 5억 7천, 5억 8천 그 정도 됩니다. 5억 7천, 5억 8천 정도. 네. 여기 프리미엄이 되게 싸죠? <laughs> P가 1억 초반부터 출발했는데 지금은 많이 내려왔어요. 내려왔고 오늘 소개할 물건도 하나 있는데, 여기는 일단 현대건설 힐스테이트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대단지고 2200세대 대단지, 초등학교 바로 위에 있어요. 초품아에. 여기 이제 범천기지창 개발되면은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최고 수혜 자리가 이 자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범천기지창은 그 공원이 아니고, 공원으로 개발하는 게 아니고 일자리와 그 주거 인프라, 생활 인프라가 들어온 것으로 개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면과 단절된 공원에서 앞으로는 서면과 연결되는 서면의 인프라가 더 확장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쪽으로, 범천기지창 쪽으로 서면의 인프라가 더 확장되어 들어오는 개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범천사를 좀 많이 주목하셔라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자, 그러면 범천사는 어떤 게 있느냐? <clears throat> 범천사는 지금은 보실 수 있는 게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어떤 거냐? 예, 아파트입니다. 28평짜리 아파트인데 매매가 2억 7,700, 2억 7,700. 현재 주인이 살고 있어서 2억 7,700 그대로 다 듭니다. 감정가는, 예, 감정가가 확정됐다는 거죠. 확정 감정가는, 예, 2억 6,700. 그럼 P가 얼마인데? P가 1,000만 원짜리예요. 조합원 분양 신청 기간에만 볼 수 있는 세일 물건입니다. 조합원 분양 신청 기간 끝나면은, 예, 제 생각에는 무조건 5천 이상으로 튀어오릅니다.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 분양 신청을 어떤 걸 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라도 내일이라도 이 물건을, 예, 가계약금을 넣으시는 분이 있으시다면은, 예, 자기가 원하는 타입으로 평형 신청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P1000짜리 흔치 않거든요. 흔치 않아요. 범천사에서. 예, 범천사면은 입지 조건도 그렇게 쑥 빠지는 입지도 아니에요. 꽤 괜찮습니다. 범천기지창 개발 이후에 그 입지는 아마 꽤 상승할, 그 인프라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P1000으로 가져간다는 거는 거의 그냥 거저잖아, 그죠? 그죠? 조합 분양가가 뭐 5억 6천, 5억 7천인데 P1000이면은 5억 7천, 5억 8천에 한 7년 뒤에 저 자리에 새 아파트를 내가 하나 사놓는 거다. 그것도 힐스테이트 2200세대짜리 대단지를 하나 사놓는 거다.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 범천 4구역 하나 매수하신 분이 있으신데, 예, 저하고 같이 매수하신 분이 있으신데, 그분이 이제 장가에 다 쳤으니까 말씀드리는데, 포항에 계시는 분이에요. 포항에 계시는 분인데, 고향이 부산이라서 이제 퇴직하고 나면은, 예, 여기 들어와서 살 거라고, 실거주하실 거라고, 미리 하나 사놓는 거라고, 그렇게 하시고 사셨어요. 예. 이런 거 놓치지 말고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거주하시기에 부족함이 전혀 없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도보로 10분이면은 걸어서 여기까지 서면 쪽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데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자리에, 예, 5억 7천에 한 7년 뒤에 새 아파트를 사놓는다면은 꽤 괜찮죠. 지금 어반센트 대시양 얼마 합니까? 분양가 8억짜리잖아요. 8억짜리잖아요. 여기 84가. 브랜드도 아니잖아요. 1000세대도 안 넘잖아요. 그때 8억짜리인데 여기에, 예, 7년 뒤에 새 아파트 브랜드 2000세대급을 6억도 안 되게 사놓는다면은 수익이 날까요? 안 날까요? 여기까지.